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노동조합의 보호 요건, 노동조합법 제7조 노동조합의 보호 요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참 중요한 그 조항인 것 같은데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노동조합법 7조는 노동조합의 보호 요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노동조합에 의해서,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되지 아니한 노동조합은 노동쟁의 조정 또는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할 수 없다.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이 법에 의해서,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이 돼야지만이 어떤 노동쟁의 조정을 통해서 파업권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. 그리고 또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, 이 부분은 노동삼권을 보호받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그러면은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되지 아니한 노동조합, 이러한 노동조합이 어떤 게 있을까 이렇게 따질 때에는 사실 그 헌법상 노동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대표적인 게 교원 노동조합이 옛날에는 그 헌법상 노동조합이라고 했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노동조합 결격사유에 근로자가 아닌 자의 가입을 허용하는 경우에 노동조합을 볼 수 없다 해가지고 노동조합법에 설립됐지만은 이러한 결격사유가 있기 때문에 노동조합이 되지 못하는 경우에, 이럴 경우는 헌법상 노동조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실제적으로 그 교원 노동조합에서 그 간부들이 시국선언을 했고, 또 정치 운동을 하면 안 되는 어떤 공무원 아니면 또 교원의 신분에서 정치 활동을 했기 때문에 어떤 교직에서 해직이, 그러니까 해고가 됩니다. 그러면은 그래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이 그 조합 간부로 남아 있기 때문에 이 노동조합이 어떤 그 노동조합으로서 인정을 못 받게 되고, 이럴 때에는 이제 헌법상 노동조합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그 헌법에 보장된 이런 노동조합으로서 어떤 보호를 받을 수 있는데, 근데 중요한 문제는 어떤 활동이 극히 제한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노동쟁의 조정을 신청할 수 없다. 이 얘기는 바로 이제 그 노동, 그러니까 조정 전치주의라고 해서 조정을 반드시 거쳐야지만이 파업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노동쟁의 조정을 신청 못한다는 것은 파업권이 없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할 수 없다. 이거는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은 노동 3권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. 이러한 침해 행위를 했을 때 그 노동조합은 그 구제 신청을 할 수 있고, 또 그런 그 사업주나 이런 데에다가 그 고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노동 3권을 보호받을 수 있는데, 다시 말해서 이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되지 않은 노동조합은 이렇게 파업권도 없고 노동 3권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. 이 말을 다시 말하면 거꾸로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된 노동조합은 이런 파업권을 가지고 또 부당 또 노동 3권을 보호받을 수 있는 권한을 가진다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 앞서 말씀하신 교원노동조합이 아까 그 지금 헌법에 의해서 보장된 거라고 그러셨는데, 그렇다면 헌법상에 보장된 거에 비해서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보장한 게 훨씬 강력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건가요?
어, 그건 아닙니다.
규정이?
사실 그러니까 그 헌법은 노동 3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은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실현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근데 사실 헌법은 어떤 법의 어떤 지침이나 어떤 가이드 같은 역할을 하는데 실질적인 그 행정 집행에서 이러한 노동조합을 뭐, 어떤 뭐, 그 노동 3권을 직접 어떤 그 근로감독관이나 아니면 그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보호를 받지 못하면 실질적으로 그 노동조합으로서 어떤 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단체 교섭을 요구를 했는데 사업주가 거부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 그 노동조합으로서 어떤 실체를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헌법상 노동조합, 다시 말해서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설립되지 않은 그런 노동조합은 어떤 그 권리 행사에 대해서 굉장히 침해를 많이 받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노동조합법 이 7조는 그 노동조합의 보호 요건, 사실 이게 헌법에 있는 노동상권을 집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노동조합법이 있지만은 이러한 결격 사유가 있는 노동조합은 그 어떤 노동조합법으로서의 어떤 보호가 좀 제한된다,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러면 그 노동조합을 구성하고 설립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요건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저희가 다음에 이제 설명하실 거죠?
예, 예. 예, 노동조합법 그 10조에 보면 그 설립하는 방법, 또 그 규약, 그리고 또, 그 설립에 대한 절차를 13조, 또 14조에서 잘 규정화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다음 기회에 그 부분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러면 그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그 교원 노동조합, 그런 같이 그 우리 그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의하지 않고 그렇게 헌법상에 뭐 보장된 권리에 의해서 설립된 그 예가 또 있습니까?
예, 대부분이 그 정상적인 절차상에서 노동조합이 이제 되는데 좀 어떤 내부적인 그 노동조합법의 어떤 위반을 그 자주성을 상실한다, 아니면 또 어떤 공무원이 하는 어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하고 또 권력 집단인 이러한 특수성 때문에 어떤 그 정치 운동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때 좀 그게 그 관련된 징계로 인해서 또 그러니까 그 조합원이 아닌 자의 가입이 허용되는 거고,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그 노동조합의 결격 사유가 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사실 정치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노동조합법이 이제 변경되면서 노동조합의 어떤 가입 범위가 그 해고자도 노동조합 조합원이 될 수 있다, 뭐 이런 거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사실 더 이상은 그 헌법상 노동조합은 발생할 여력이 많이 없다고 생각됩니다.
네. 그렇다면 제대로 갖춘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노동조합이 구성이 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또 필요할 것 같은데요.
아, 예. 아이고, 말씀 잘 해주셨습니다. 우리 강남노법인은 그 오랫동안 이렇게 노동조합을 설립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. 특별히 예를 들었으면은 그 2010년도에 최초의 원어민 강사들의 노동조합을 만들었고, 그게 그런 노동조합이 그 단체협약을 또 사용자하고 해서 이렇게 체결했던 그런 내용이 대대적으로 뭐 코리아 타임즈나 헤럴드에 뭐 이렇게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최근에는 그 국립국악 단원들의 노동조합이 저희가 만드는데 도와줬고, 그리고 어떤 문체부에서 하나의 어떤 그런 소수 노동조합은 그 교섭권이 없는데 저희 노법인에서 어떤 교섭 단위 분리를 해가지고 중앙노동에서 인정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강남 노법인의 사이트에 그 앱에 오시면은 그 노동조합 설립하는 방법이나 관련된 서류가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강남 노법인에 문의해 주시면 노동조합 설립은 쉽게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.
네, 앞으로 이 분야에서 그 노동조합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제대로 된 그 자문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도움을 드렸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